비닐하우스 직접 만들기 4부, 이번에는 문달기, 패드 시공, 하우스 비닐 피복 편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참 배울 점이 많을 거예요. 비닐하우스는 생각보다 해야 될 일이 많아요. 오죽하면 시설하우스라고 하잖아요. 크든 적든 손이 많이 가요. 뼈대를 세웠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또 추가로 붙여야 될 게 있어요. 현재 패드를 붙이고 있어요. 패드란 이제 비닐을 고정시키는 장치죠. 이렇게 전동 드라이버로 그 piece board를 현재 박고 있죠. 이렇게 다 힘들어요. 보면은 완료 장면이었어요. 거의 다 되고 나머지 이제 셋업이죠. 셋업으로 잘라야 돼요. 밖으로 튀어나온 곳을 잘라내요. 며칠 한 것을 단 몇 분 동안에 보여주기가 참 이래요. 보면 이제 마지막 거 자르는 거예요. 자른 단면이 끝이 날카롭기 때문에 이것을 그 망치로 두들겨 가지고 이렇게 밋밋하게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비닐이 찢겨져요. 다 완료했고요. 다음은 이제 행거레일 달기요. 문을 달려면 이 행거레일이 있어요. 이거 직접 이것도 만드는 거죠. 이것을 갖다가 그 전동 드라이버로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양쪽 끈으로 미리 붙잡아 매서 레벨을 맞춰 놓은 거예요. 그래서 달았어요.
하루 종일 이 작업했어요. 여기 문 상단에 문틀이죠. 행거 레일을 만들어 달았어요. 형태로. 비닐 고정하려면 이제 패드를 박아야 돼요. 스프링 끼면 이제 비닐이 안 움직이죠. 이제 잠시 후에 문을 달도록 할게요.
아, 이런 이런. 문 달 때 그 마침 전화가 걸려와 가지고 동영상 촬영이 안 됐네요. 정지 사진으로 대신할게요. 비닐하우스의 문까지 제작해서 달기까지 모두 완성을 했어요.
네, 이쪽 현재 저쪽은 다 됐고요. 여기는 지금 마감을 해야 돼요. 끝을 지금 세로 말뚝을 박았는데 남는 건 잘라야 돼요. 잘라 가지고 고정시키고 그러면 다 돼요. 지금 하단에 줄을 떼워 가지고 반듯하게 해야 돼요. 이거를 할 때 삐뚤삐뚤하면 안 되고 말뚝을 박아요. 줄 떼우고서 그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이쪽도 마무리를 했어요. 그 상단을 다 잘라 가지고 길이 맞춰서 이제 마무리까지 지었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부연 설명을 드린다면은 여기 크람프를 보세요. 휘어진 데는 이런 각을 써야 돼요. T자를 쓰게 되면 비닐이 한쪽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찢어져요. 그리고 여기 정상은 이제 똑바로죠. T자, 정 T자를 쓰게 돼요. 여기 보여드리면 이런 걸 써야 돼요. 이런 걸. 각도가 틀리죠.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기에 이제 전체가 스트레이트로만 내려 꽂아 놨기 때문에 여기 비닐을 잡아주는 장치가 있어요. 이제 이 패드라고 하죠. 이것을 여기 한 4단 정도를 다 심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비닐을 씌우게 돼요. 자, 여기서 한 가지 공부해 볼까요? 패드는 무엇이며 칼라 패드는 무엇이며 또 스프링은 뭔가 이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제 비닐하우스에 비닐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다는 장치가 패드라고 해요. 위에는 이제 이거 색깔이 있죠. 색깔이 페인트가 칠해졌네 칼라 패드라고 불리고, 이거는 칠해지지 않았어요. 이건 이제 일반 패드라고 불리는데 이 칼라 패드가 약간 가격이 비싸요. 조금 더 수명이 오래 가는지 모르죠. 그리고 이제 스프링은 이제 바늘과 실하고 관계예요. 이게 요 사이에 한 샘플로 한 10cm 정도를 넣는데 이렇게 W자형으로 생긴 철사예요. 철사 간격이 좀 넓지요. 탄력성이 있으니까 요 사이에다가 비닐을 씌운 다음에 요걸 갖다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팽팽하게 유지가 되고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아요. 이것을 이제 칼라 패드라고 하고 비닐을 고정시키는 장치를 말해요. 점점 다 돼가요. 여기 이제 하단에 검정 비닐을 씌우기 위한 장치예요. 여기가 이제 안쪽이 약간 높죠. 물이 바깥쪽으로 빠지게 하기 위해서요. 여긴 뭐 내리막이라 괜찮은데 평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비가 많이 올 경우에 이제 하우스 안쪽으로 물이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해놓는 거예요. 안쪽이 바깥으로 빠지게. 비닐을 씌워놓으면 이제 확연히 드러나죠. 이게 그리고 또 하우스가 복합동일 것 같으면 뭐 기계화로 해서 할 수 있지만은 이건 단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귀농이나 귀촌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자료니까 눈여겨보세요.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검정 비닐을 치운 다음에 요 이제 위에 하우스를 비닐을 피복할 거예요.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됐어요.
아, 일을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 저쪽에 비닐하우스 보이죠? 저렇게 할 거예요.
드디어 비닐 씌우기를 시작했어요. 하단에 검정 비닐은 이거 치마 비닐이라고 불러요. 이거 먼저 시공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닐을 치고 스프링을 끼죠. 칼라 패드에다 집어넣고 아래 위로 이렇게 좀 버거워요. 힘들어요 이게. 이렇게 끼면은 고정이 되죠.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고 꽉 물고 있기 때문에 몇 년 동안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산화가 되지 않고, 이 비닐은 좀 두꺼워요, 다른 비닐보다. 그래서 이렇게 시공을 하는 거예요. 전체를 다 했어요. 2시간 걸렸고요. 이거 잘 보세요. 개폐기 파이프 연결하기예요.
이게 지금 10m 짜리 파이프거든요. 이 이음새를 어떻게 이어야 될까요? 이게 소켓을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다가 이게 25mm용이거든요. 집어넣고 또 이것을 밀어넣어요. 잡아당겨 가지고 셀프로 찍으려니까 잘 안되네요. 밀어넣어요. 이렇게 밀어넣은 다음에 전동 드릴 있죠. 이걸로 여기 같이 이렇게 조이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바람이 없는 야간을 틈타 이웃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2시간 동안 비닐 피복을 완료했고요. 밤중이라 동영상 촬영이 불가능했었음을 알려드리고요. 다음에는 이어지는 작업을 계속 알려드릴게요.